자, 삼십구 페이지 유제 오 번. 자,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분수, 부등호가 있으니까 부등식. 근데 식 몇 개? 식 한 개 아니야.
두 개.
그쵸? 부등호가 두 개 있으니까 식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식 이거라는 거죠. 두 번째 식 이거라는 겁니다. 하나씩 풀어봅니다, 여러분. 먼저 뭐, 이거 볼까요? 일보다 크다. 엑스 마이너스 이, 삼 엑스. 여러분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하면 안 돼요. 왜? 한쪽은 반드시 영이 나와야 된다. 그럼 뭐 합니까, 여러분? 일을 넘깁니다. 일을 넘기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이란 건 뭡니까? 더하니까 마이너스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되고 얘는 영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이거 어때? 영보다 크죠? 뭐가? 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 엑스에서 x를 뺀 거 얼마 나옵니까? 이 엑스 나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예요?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한다. 양변 뭘 나눠? 이를 나눈다. x 플러스 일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것이 뭡니까? 가장 작은 모습의 분수 부등식이죠. 양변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곱한다. 곱하나 마나고요. 곱하니까 여기 하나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뭐 됩니까? 이 차 부등식이죠. 마이너스 일과 이고요. 양수죠. 아래로 볼록하고 식이 영보다 크니까 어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다 뭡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답은 이거예요, 여러분. x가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가요 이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분모고 이 되는 거 포함 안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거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가 어때요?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 또 이가 있죠? 영으로 만들어야 돼. 뭐 합니까? 넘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영보다 작거나 같고요. 자, 마이너스 이를 분모로 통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위로 올리면서 마이너스 이에 가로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얘는 뭐랑 같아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니까 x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사가 되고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주의할 건 뭡니까? 절대로 x는 이가 돼서는 안 되죠. 그쵸? 양변을 뭘 곱합니까? 이거의 제곱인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곱한다는 겁니다. 곱하자마자 얘 하나 사라지고요. 또 뭡니까? 이 차 부등식 나왔죠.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사하고 이인데 아래로 볼록하면서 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네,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예요? x는 어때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절대로 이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는 하나 뺀다는 겁니다.
무연근이니까. 자, 그럼 얘는 식이 두 개였죠? 식 두 개면 연립부등식 뭐 합니까? 교집합 구하는 거야. 얘랑 얘랑 교집합. 그럼 헷갈려요. 뭘 그린다? 수직선을 그린다. 자, 마이너스 일 여기 있고요. 예, 이는 여기 있죠. 마사 마사 여기 있죠. 얘 이는 어디요? 또 여기 있다는 겁니다. 자, 얘는 뭡니까? 얘보다 크거나 같고 어때요? 마이너스보다 작다. 크고 작고요. 자, 어때요? 마이너스 사를 포함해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죠. 포함되는 부분은 어때요? 겹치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다. x는요, 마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 알파는 얼마? 마이너스 사, 베타는 마이너스 일. 끝났죠? 되게 쉬워요. 그냥 식을 두 개 하면 되는 겁니다. 다음. 네, 육 번 풀어봅니다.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네.
적었으니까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자, 여러분 육 번 풀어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자, 여러분 이 차 부등, 아니, 이 차 부등식 아니죠. 네, 분수 부등식인데 존나 어려워요. 얘를 먼저 생각하지 마. 왜? 문자가 너무 많아요. 그죠? 반대로 봅시다. 이거의 해가 이거랬죠. 잘 봐라. 선생님 이거의 해를요 표시합니다. 일, 이, 삼인데 여러분 어때요? 이게 이렇게 나오고 어때요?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봐봐. 여러분 분수 부등식 어떻게 풉니까? 이거에 x 플러스 c의 제곱을 곱하면 돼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얘 사라지고 뭐 나옵니까? 얘 삼 차식 나오죠. 삼 차식은 뭐예요? N자 모양의 그래프가 나온다. 그럼 어떻게 돼? 얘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여기라는 거죠, 여기.
네.
맞아? 그럼 이런 잡으세요. 뭐냐면요, 일하고 이하고 삼을 얘네들 어때요? 근으로 가진다는 겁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x는 절대로 뭐가 아니야? 마이너스 c는 안 돼요. 왜? 분모 영 되니까. 그지? 그럼 뭐야? 딱 보니까 뭐야? 어, 이네. 이렇게 비어있잖아. 아, c 값이 어때요? x 값이 이는 안 되니까 얘가 뭐라는 겁니까? x 값이 이는 안 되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우리가 눈치깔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뭐예요? 일하고 삼은 어때? 이거의 근이겠죠? 그 뭡니까? 우리 근과 계수 관계에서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더하면 사 나오죠? 사니까 여기 계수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요. 자, 일하고 삼 곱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삼 나온다. 다 나왔죠? 자, 여러분 봅니다. A가 얼마야? 마사, B가 삼, 마 이. 맞습니까? 더하니까 답은 마사. 오, 열나 쉬워요. 자, 여러분 그 팔 번 문제는 아, 여러분 잘 보세요. 팔 번 문제 선생님이 이거 반만 풀어줍니다. 자, 이거 뭐라 했죠? 가우스 X죠. 여러분 가우스 X는 뭡니까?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말하는 거죠. 선생님 길게 설명 안 합니다. 여러분 이과니까 다 알 거야. 자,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얘가 가우스건 가우스의 할아버지건 간에 얘 뭡니까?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죠? 뭐야? 치환하는 겁니다. 뭐로 치환해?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거죠. 이하고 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A는 뭐 나오면 돼? 마이너스 이 나오든지 A는 일 나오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A는 원래 뭐라고요? 가우스 X입니다. 이게 뭐야? 가우스 X. 야, 가우스 X가 일 나오려면은 X는 어때야 돼? 선생님 물어봅니다. X가 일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일이면 돼, 안 돼? 여러분, X가 일이면요. 돼요. X가 일이면 가우스 X 일 나오죠?
네.
일 점 오 돼, 안 돼?
돼요.
이는 안 되죠?
네.
X는 일부터 이까지다. 아시겠죠? 두 번째, 가우스 X 마이너스면 되겠죠, 여러분? X가 마이너스이면 돼, 안 돼? 되죠? 그죠? 마이너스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
안 돼요?
마이너스 이 점 오면 마삼 나와죠. 생각해. 그럼 뭐야? 아, 씨발, 알고 보니까 <laughs> 여기구나. 그쵸? 마이너스 이는 되죠?
네.
마이너스 일 점 오 됩니다. 마이너스 일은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일, 이, 사 번, 오 번은 다 풀어보시고 <laughs> 얘랑 똑같은 애가 있어요. 찾아보시면 되겠죠. 자, 찾을 때 뭡니까, 여러분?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 반, 반드시 분모로 가 있겠지.
예.
일하고 마이너스 일 되는 건 어디냐? 아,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다 있는데.
마이너스 일하고 이.
이, 삼, 이, 삼.
예, 이 번, 삼 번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풀어보세요. 이 번, 삼 번 풀어보면 되겠지. 어. 다 풀어볼 필요 없어. 뭐야, 미친놈. 알겠죠?
선생님이
자, 그래요, 여러분. 자, shut the fuck up. Shut the fuck up. 어, 구 번 풀어봅니다. 여러분, A하고 B가 나와 있는데 A B가 나오고 F A하고 B를 구하라 했죠. 별거 아니야. 여기와 여기, 여기서 최대한 정보를 뽑아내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먼저 여러분 A를 해보자. 그럼 A 얼마 나옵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여기는 N자가 나오고요. 그죠? 어때요? 얘가 작거나 같죠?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두 번째, 여러분 예를 볼까요? 얘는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A, B를 모르니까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게 중요한 게 뭐예요? 아래로 볼록인 이 차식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 대충 한번 그려봅니다. 뭐 대충 그리면 뭐 어떻게 나올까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죠? 근데 A, B를 모르니까 그냥 눈짐작 할 뿐이죠, 여러분. 맞습니까? 근데 어때? 식 그린다면 어때요? 식이 영보다 작죠? 그 뭡니까? 이 아랫부분 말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정보는 뭡니까, 여러분? A 합집합 B가 어때요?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겁니다. 봐봐, 이거. A하고 B가 했더니 어때요, 여러분? 삼보다 작거나 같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얘 그래프가 적어도 이런 모양은 반드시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봐봐. 이렇게 나와야지 영보다 작은 거 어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까지는 적어도 마이너스 일하고 영까지는 커버를 해줘야지 어때요? 얘가 어때? A가 집합 B가 이 삼 전체 이하 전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 뭡니까? 얘 한번 해줘야겠죠? 얘 까다롭게 해봅시다. 여러분 뭐 하면 돼요? x는 절대로 뭐가 아니야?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x는 절대 뭡니까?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상태에서 이거 A 교집합 B니까 뭐 외워두시고요. 여기다 뭘 곱합니까? 여기다가 얘를 똑같이 곱한다는 거죠. x 플러스 이의 제곱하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곱하고요. 얘 사라지면서 이것이 사라진다는 거죠. 맞습니까?
네.
몇 차식이요? 예, 사 차식입니다. 사 차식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고요. 이게 얼마 나옵니까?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일 나오고 영 나온다는 거죠. 사 차인데 앞에 플러스죠? 앞에 플러스면 W 모양입니다. W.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죠. 교집합이. 그쵸? 자, 이제 어때요? 확실한 건 뭐냐면 마이너스 이라고도 좋고요. 그치? 봐봐. 얘를 해볼까 한번. x는 어때요? 마이너스 이보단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단 작거나 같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일은 포함한다 안 한다? 일은 포함한다 안 한다? 잘 봐라. 어차피 마이너스라고 영 어때요? 확정이 돼 있죠. 적어도 이게 얘가 뭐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다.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 얘가 얼마라고요? 일이라는 거. 다 끝났습니다. 어, 영보다 작죠? 어때요? 어, 당연히 는 포함 안 되네. 끝났습니다. 그럼 뭐예요? 한 근이 마이너스 이고 한 근이 얼마예요? 일이라는 거죠. 두 근 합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죠. 부호 바꿔서 하니까 이게 뭡니까? 근과 계수에서 플러스 일. 곱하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 나온다는 겁니다. 끝. 그래프만 잘 그리면 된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사십이 페이지 십 번은요 좀 어렵습니다. 왜냐, 아까까지는 식이었죠. 얘는 뭡니까? 식이 아니라 그래프만 나와 있는데 물어보는 것도 예를 보세요. 에프엑스의 분의 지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 먼저 성격을 파악하자. 뭡니까? 분모에 에프엑스 있죠. 분수, 등호가 있죠. 부등호, 분수, 부등식입니다. 자, 그런데 뭐 끝나 치고 에프엑스는 뭐예요, 여러분? 무슨 모양입니까? 삼 차인데 n자가 아니죠? n은 이거잖아. 뒤집은 거야. 뭡니까? x의 삼승이 음수인 삼 차 부등식이고 방정식이고요. 얘는 뭡니까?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여러분 먼저 얘는 나중에 보시고요. 먼저 얘를 본다. 얘를 풀어야겠죠. 오른쪽에 일이 있으면 안 돼. 전부 다 넘깁니다. 얼마나 나옵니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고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맞습니까? 맞아요? 자, 그럼 그다음 물어봅니다. 자, 그럼 뭐 하면 돼? 여기다가 에프엑스에 제곱을 곱하면 돼요, 여러분. 너무 헷갈려하지 마시고요. 항상 원리만 생각하면 됩니다. 맞죠?
네.
곱하는데 부등호 안 변하고요. 곱하니까 얘 하나 사라지고 이게 되고요. 얘는 완전히 사라진다. 영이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쵸? 대신 절대로 에프엑스는 뭐가 아닙니까? 영이 아니라는 겁니다. 알고 있죠? 왜 분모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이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 뭐냐면요. 잘 봐요. 얘가 뭐냐면은 잘 보세요. 이거 의미 잘 보세요. 봐봐. 얘와 얘를 곱했을 때 여러분 어때요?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치? 선생님이 먼저 물어봅니다. 봐봐. 선생님이 먼저 의미를 물어보신 게 여기 있는 게 y는 에프엑스죠. 그쵸? y는 지엑스입니다. 둘 다 뭐면 돼요? 플러스고 플러스면 되겠죠. 맞아요? 둘 다 뭐 되면 됩니까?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면 돼요. 그쵸? 얘를 구분해서 뭐 합니까? 둘 다 플러스고 플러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것은 어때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구하는데 뭐야? 합집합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어요?
예.
한번 지금 해봐. 식 읽어보고 풀어보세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거 어디예요, 여러분? 어딥니까? 여기하고 여기 되겠죠. 그 다음 뭐예요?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뺀 것이 영보다 크다는 것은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찾아보세요. 그거의 교집합 구하고 따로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해보고 다 불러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는요 절대로 실수를 하거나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같이 한번 가보죠. 보세요. 먼저 일 단계 플러스고 플러스일 때 봅니다. 그럼 얘는 뭐예요? 정리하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는 커야 됩니다. 여러분 에프엑스 영 될 수 있어 없어요? 분모니까 절대로 영이 안 된다. 두 번째 뭡니까 여러분 이거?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영보다 커야 되니까 에프엑스 넘기니까 어때요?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는 되죠? 상관없다는 겁니다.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건 어디예요? 에프엑스는 어때요? 지금 여기를 말하는 거죠. 영보다 큰 거 말하니까 어때요? x가 마삼보다 작으면 됩니다. 마삼보다 작다. 또 어때요 여러분? 에프엑스 영보다 큰 건 여기죠 여러분? 어딥니까? 영부터 어때요? x가 영부터 사까지라는 겁니다. 맞죠? 자, 두 번째 봅니다. 자, 지엑스가 여러분 어때요? 똑같은 x값을 넣었을 때 얘 y죠? 지엑스의 y값이 에프엑스의 y값보다 큰 부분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여러분? 간단해요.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위에 걸친 부분, 바로 얘를 말하는 거죠. x가 어때요? 마삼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또 어때요 여러분? 여기 있는 거죠? x가 어때요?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뭐예요? 얘와 얘랑 동시에 만족하니까 교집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때요? 모양이 굉장히 어렵죠? 뭘 그린다? 반드시 수직선을 그리신다.
자, 마삼은 여기고요. 영은 여기고 사는 여기입니다. 자, 마삼 있고 일이죠? 일은 여기고요. 삼 어딥니까? 삼은 여기 있습니다. 자, 해보죠, 여러분. x가 마삼보다 작다. 어딥니까? 흰 콩이고 여기를 말하는 거죠. 영부터 사까지다. 어딥니까? 흰 콩이고 영부터 사까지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볼까요? 마삼부터 일까지죠. 자, 마삼하고 일이니까 어때요? 여긴 검은 콩이죠? 검은 콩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습니까? 삼보다 크게 나왔죠? 뭡니까? 여기 검은 콩이고 얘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교집합 볼까요? 자, 삼은, 마삼은 안 되죠? 하나는 갖고 있는데 하나 안 갖고 있으니까 교집합 없고요. 뭐 됩니까? x는 일부터 여기까지죠. 영부터 어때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이게 뭐 나옵니까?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네, 사보다 작다. 그렇죠? 일입니다. 일. 이렇게 나오겠죠? 얘와 얘는 뭡니까? 오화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 두 번째 봅시다. 얘가 음이고 음일 때 있죠? 에프엑스 영보다 작고 지엑스는 에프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했을 때 여러분 어때요? 얘는 아예 교집합이 없다는 겁니다. 해보라 많아요. 네, 물론 해봐야 돼요. <laughs> 그렇죠? 해보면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답은 이것만 나온다는 거죠. 만약에 이 값이 있으면 어떻게? 걔랑 얘랑 합쳐야 돼. 왜? 뿌리고 뿌리고 마고 마인 경우 어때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합니까? 합치는 겁니다. 어쨌거나 얘와 얘는 답이 이거랑 이것이 되겠죠. 수고했습니다. 자, 그럼.